목전목탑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예수 그리스도 대한 선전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리는려서하게리라 그의 이탄이 없고 이아다으므로 많은 사람이그여자놀리와 그가 나 Have 여교토다. 한번 우리에게 실거를 주고 우리의 성품을당하였다나 우리는 생각하기만그는 진노를 받아 하나님께 알으며 평안을 찾았다 였더라가 진노를 위해 복을 대모요. 누가 사랑으로 우리를 습니까 성화 증전을 맞으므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책계만큼으로 우리는 마음을 받았으 우리는 다 장가 참석 그러네가 요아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감당시키셨소다 그가 권경을 당하여 그러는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걸려가는 어린 양과 덜 깎는 자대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그는 권경과 신분을 당하고 걸려갔으나그 세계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지믄 천상이 손달받을 내 백성의 허물자뿐이라였으며 그는 강판을행하지 아니하였고 주님에 거짓이였었으나 그의 구음이 아기들과 함께 있었고 그가 죽음에 부자와 함께 있었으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항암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여 출근을 당하게 하셨으며 그의 영혼을 성금 세물로 드리게에 이르면 너가 신을 먹게 되고 그의 나릇을 것이여 또 그의 손으로 교박해서 뒷받침을 펴서 성취하니라다 너가 자기 영혼의 승관을 극복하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하긴 시끄러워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대안을 신이 담당하리로다그러므 내가 그에게 공개한 것과 함께 복설맡게 하고 방앗짜 왕대 삼천가스의 만자리, 이는 그가 자기 정보를 버려 아마게 이르지 않고 또본적자중 하나로 내 아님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들의 죄를 감방하며본자자를 자여 기도하였습니다. 님까지 못하며 승산하지 못하려는 머리 이껴다한성을전지못하면는 왼쪽 머리 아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전 죄는 몇의 사리고 나, 바람이 다어영께서 말씀하신 분이다내 장막편을 맡히며내 천지 위장을 맡끼지 말고, 너희 흔들게, 너의 주를 죽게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 해야 일어다 이는 내가 좌우로 벗기며, 내가슴이열방을 여자며, 환경 천만달로 아름답한 것이 되게 할 것입니다. 우려하지 말라, 내가 그러 너희는 그를 아에 태어나고 있가가고 있는 것처럼, 가나고 있는 것에 태어나고 있는 것처럼, 그를 품에 어나 있는 것를 품에 태니가고있태나고는그에 태어나고 있는 가는 이스라엘의 품에 이니라그러므로 저는 저녁때나 전 성실 여자를 볼수 있으며, 가전 시는 식자를내 얼굴을 내게서 감시가렸나영권한 사실은 저는 성 열리리라. 제우정성지어우러서말씀하셨 것이나, 이 능력에 도 공수와 같 내가 갈 수는 도와요 그 능력에 성사하신 권탁이 아니라 백성었듯내 감정에 도와지 아니다는 망하지 아니하니라 내 자손들이 한결은 떠나며 급성처럼 성전일지라도 나의 자신은 여기서 아라 나의 화폐 경자는 흔들리지 아니하리 저를 이여 하나님께서 하셨는가그이자 We d o 들은 t o 라리 h 의롭다 n o u g h I don't see it. We w a 아니 to h 하나님 We should n o 그 e n o 하나님 I s e 우리를 위하여 간 n 하시 Please don't hear. I d o 서 t know. I d o 그리스도의그리스도에 그 사는 것을 봅니다. 반란이나 품거나 희망이나 기근이나 정신이나 위험이나 가이냐 그런데 뭐 우리가 종일 주를 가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는나이단자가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 니다 내가 확신 성자들이나 은퇴자들이나 성제일이나강제인이나 성적이나 덕적이나 기적이나 다른 어떤 피조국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그리스도 우리 예수왕에 있던 하나님의 사랑께서그어낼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복받른 자들아 불러 나오라 모든 자들 오라 너희로마서삼법째에돈 없이 가둔 지와서허둔과 그들 사라 너희가 자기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그를 달아주며 배부를 수 있게 하신 것한 것을 위하여 기부하느냐 내게 듣고 들으주려라그래앞 너희가 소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은 기름진 것으로 절박을 하느냐 너희는 교와신나님을 만날 만 한데 하더라 가까이 계신이의 그를 드리라 아기는 그의 힘을

이처럼 사랑하사 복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니다 아멘. 여러분, 고맙습니다.